그냥, 아,
그렇기 때문에 가진 거를 잘 지키면 이렇게 가요. 하지만 뭐 퍼주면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쵸. 퍼주면 떨어지죠.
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만 가세요.
음.
좋아져 있는 상태에서 그냥 쭉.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도 좀 힘드신 분들이었어요. 이번 연도에. 근데 내년에 맞이해서 뱀띠분들 어떻게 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뱀띠분들이 계묘년에는 제가 나쁘지 않다고 했는데, 좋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좀 속상해. 그리고 뱀띠분들이 퍼주는 걸 좋아해요.
아, 퍼주는 걸요?
네.
아,
아, 그 조금 그거를 안 하셔야 되는데 자꾸 들어오는 만큼 퍼주고 싶어서 막 이러니까 정이 많아요. 뱀띠분들이 잔정이.
네.
근데 갑진년에 어, 뱀띠분들이 나쁘진 않아.
아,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어, 그래도 좋은 편에 속하는데 뱀띠분들이 갑진년에 나쁘진 않으세요.
네.
계묘년에 내가 무언가 계획한 대로 실행을 했거나 무언가 만들어놨다면 그거를 이제 좀 보완. 어, 제대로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잘 해왔나?
네.
보완을 하시는 해를 보내면 될 것 같고, 아무것도 안 하신 분들은 하, 어떡하지?
네.
<laughs> 갑진년에는 아, 그래도 아, 갑진년도 그냥 보내실 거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내가 무언가 해보겠다 하면은 계묘년에 아무것도 안 하신 분들은 갑진년에 다시 한번 계획을 좀 세워보세요.
움직이셔야죠. 네. 네. 아, 계획을요?
네, 계획을 세우시는데 조금 꼼꼼하게 해가지고 계획까지 세우다가 거기서 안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셔서 그걸 좀 실행을 좀 하세요.
네. 음, 네.
뱀띠분들은.
아, 실행을 좀, 아.
네, 왜 자꾸 아, 하다가 망설이고 안 하시는지도 모르겠네.
네. <laughs> 어, 그럼 뱀띠분들이 신년에 금전적으로 그럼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금전적으로 안 나빠요.
아, 금전적으로 나쁘지 않군요.
금전적으로 갑진년에 뱀띠분들이 나쁘지 않은데 어, 자꾸 내가 갖고 있으면은 막 이거를 가지기 싫은가 봐.
네.
왜 이렇게 퍼주는지 모르겠어.
아, 퍼주는 걸 좀 고쳐야 되겠군요, 그러면.
네, 뱀띠분들이 삶 자체가 굉장히 고독하거든요.
네.
외로워요. 외로운데도 아, 막 누가 불쌍한 이 꼴을 못 봐.
아,
그래서 뱀띠분들은 갑진년에 내가 금전적으로 나쁘지는 않지만 이런 동정, 동전심, 연민, 잔정 이것 좀 끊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걸 좀 끊어내.
내가 올해 나쁘지 않더라도 뱀띠분들 자체가 이게 굴곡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삶 자체가. 올라서서 좀 안정권에 있어도 갑자기 또 떨어져서 또 힘들다가 또 힘겹게 올라오고 이게 좀 많아요. 롤러코스터 마냥.
네.
그래서 뱀띠분들은 내가 좋더라도 그걸 좀 가지고 있으셔야 돼.
아, 좀 가지고 있음, 가만히 퍼주면 안 되겠군요.
네, 나를 위해서 좀 저장을 해놔야 되는데 이 저장고를 자꾸 비워.
네.
그리고 뱀띠분들은 누구한테 해주고서 이 좋은 소리를 많이 못 들어요.
음, 아, 되려 퍼주고 욕 듣는 약간 그런 분들이 많으시죠.
네, 퍼주다가 안 퍼주면 욕만 얻어먹지.
아,
그러니까 뱀띠분들은 조금 가지고 계세요. 내가 금전이 좋고 하더라도 이거를 자꾸 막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나를 위해서 대비책.
네. 대비를 좀 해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어, 투자나 문서 쪽으로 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어, 문서운이나 투자보다는 올해는 그냥 내가 잘 가지고 계셔야 돼요.
아, 투자도 안 되고, 그럼 문서도 그럼 판매를 하면 안 되겠네요.
작년에 좋았어요.
아, 작년에.
작년에 괜찮았는데 안 하신 분들도 많아요.
아, 그냥 가만히 내비둔 분들이 많으시군요.
아, 그놈의 심사숙고.
<laughs> 너무,
심사숙고 하다가 남 좋은 일을 많이 시키세요.
아, 남조님 하세요. 그럼 어, 이분들이 승진이나 사업 확장 이런 건 또 있을까요?
확장은 아니고, 어, 승진도 아니에요.
네. 아, 확장이나 승진도 없군요.
음, 작년에 많이 좋았는데, 아, 그니까 기회가 올 때 막 움직이셔야 되는데, 계묘년은 좋았어요.
네.
근데 갑진년에는 좋았다가 이제 거기서 조금 머무르는 시기.
아, 그냥 약간 따리 틀고 앉아 있었네요, 그냥.
네. 갑진년에 뱀띠분들이 이건 아니에요. 여기는 아니야. 여기야.
음, 네.
분명히 올라가는 있어. 하지만 이게 막 요동치지 않아요.
그냥, 아,
그렇기 때문에 가진 거를 잘 지키면 이렇게 가요. 하지만 뭐 퍼주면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쵸. 퍼주면 떨어지죠.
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만 가세요.
음,
좋아져 있는 상태에서 그냥 쭉. 그리고 뱀띠분들은 올해 상문 조심하셔야 돼요.
상문이요?
네, 괜히 내 조상도 아니고 남의 장례식장 갔다가 남의 집 식구 때문에 내가 상문 들어서 무언가 막히거나 안 좋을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제가 방금 그랬잖아.
아,
좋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가셔야 돼.
네.
뭔가 잘못 다녀오시면은 어후, 이렇게 훅 떨어져요.
아, 훅 떨어지는군요. 아, 그거 조심해야겠네요.
네, 그러니까 상문 조심하셔야 돼요. 가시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그냥 뭐 거짓말은 하려면 많잖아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봉투만 마음이 조금 아프고 그러더라도 봉투만 전해주시는 게 좋아요.
<laughs> 아, 그쵸. 네, 알겠습니다. 그럼 뱀띠분들이랑 같이 있으면 좋을 만한 띠 뭐가 있을까요?
어, 뱀띠분들은 닭띠, 소띠.
닭띠, 소띠요?
네.
음, 또 시너지가 같이 좋은 걸로 나오고.
어, 닭띠분들은 머리가 좀 비상해.
아, 닭띠분들이요? 네.
네, 이렇게 뭐가 이렇게 번쩍이면서 아이디어가 좀 들어요. 그리고 소띠분들은 부지런해.
아, 그쵸. 부지런하시죠.
그래서 셋이서 이렇게 뱀띠, 소띠, 닭띠가 합쳐지면은 시너지가 좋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뱀띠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뱀띠분들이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다 계시지만 어, 나이가 드신 분들은 아, 참 내 삶이 박복해, 힘들어, 뭐 이렇게 살만하면 주저앉고 이렇게 눈물바람인지 모르겠어 하시는데 본인들이 한번 이렇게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내가 살만할 때 왜 그거를 <laughs> 이렇게 퍼주고, 아, 저때 내가 저걸 잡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후회되시는 게 아마 많으실 거예요.
아, <laughs> 네.
자책도 많이 되실 거고.
아,
뱀띠분들은 나 자신을 위해서 물론 뭐 악독하게 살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나를 위해서 잠깐이라도 동정심이나 연민이나 이런 잔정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쵸.
내가 힘들 때는 막상 없어요. 주변에 사람이.
그쵸. 어,
참 고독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금전적으로 조금이라도 좋을 때에 나를 위한 대비책을 세워두시고 어, 사람들하고 이거는 잠깐 내가 안 도와줘도 그분들은 살거든요.
네. 네. 그쵸. 살죠.
음, 그러니까 이런 막 너무 마음 아파서 그런 거 하시지 마세요. 나를 위해서 올해는 조금 멈춰 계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